26년 동안 남편하고 살면서 생활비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 거예요. 처음 결혼할 때도 임신을 해서 결혼을 하고 시댁에서 반대하는 결혼을 하고 하다 보니까 임신해서 결혼했어도 네가 벌어서 애들 키워. 그렇기 때문에 대학 졸업도 그 기주가 혼자 다 벌어먹여가지고 아들 하나를 키웠어요.
세상에.
그런데 남편이 허건날 바람을 피고 두들겨 패고 그렇다고 이혼을 해주냐? 이혼도 안 해줘. 그냥 쫓아온 거예요. 친구분한테 소개로 친구가 저한테 해서 성불을 보시니까 왜 왔냐고 물어봤더니 제발 나를 이혼을 시켜주든지
남편을 바꿔달라.
남편을 아니면은 아예 무릎을 꿇려달래. 그래서 둘러를 보니까 모든 일에는 일을 풀대요. 100% 다 조상일만 있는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인간 자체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보다 보면은 그 집 조상이 파헤쳐지는 거지. 근데 보니까 결론은 뭐냐? 이 여자가 우울증도 와 있고 요만저만한 게 돌아가신 시아버지부터 해가지고 그 집안에 진호기가 문제가 있더라고요. 뭐냐면은 진호기에는 뜻이 여러 가지인데 굳이 따지자면은 모든 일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진호기를 제일 첫 번째 해주는 보살이 좀 드뭅니다.
그쵸. 돌고 돌고 돌아서.
맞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그 사람은 굿을 해보지 않은 사람인데 이 집은 진호기하면 끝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할머니가 진호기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공수를 줬어요. 오늘 밤 집에 가서 남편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저렇게 해라 라고 했어요. 한마디로 아픈 척도 좀 하고, 어? 죽고 싶다고 우울증 걸린 척도 좀 하고, 예를 들면 할머니가 시켰단 말이에요. 그리고 남편이 물어보면 네가 생활비 안 줘서 여차저차해서 빚을 2천만 원 줬다고 해라. 그것 때문에 죽고 싶다고 해라 라고 시켰어요, 할머니가. 본인이 평소에 하던 것 같으면은 남편이 두들겨 패요. 그렇게 하면. 그랬는데 오늘 수요일에 그 사람이 일을 했는데 뭐 금요일날이 3일 정성이거든요. 근데 3일 정성이 할머니가 오지 말고 집에 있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니만 남편이 거짓말같이 3일 정성 그날에 무릎 꿇고 월급 통장 내놨어요.
진짜요?
한 달에 200만 원씩 앞으로 줄게. 그리고 빚을 2천만 원 줬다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이 여자가 힘든 줄 알고 남편이 바로 은행 가가지고 현금으로 2천만 원 갚아줘 버렸어. 그 이가 저한테 카드로 할부를 했었단 말이에요. 돈이 없으니까 국값을. 그런데 단방에 <laughs> 갚았어요. 단방에. 저한테 국가격을 하고도 남았죠.
그쵸.
빼고도 남았어요. 그렇게 하니까 그 사람이 정말 2박 3일 만에 성불을 봤어요. 그리고 그 뒤부터 남편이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지금 둘이 같이 골프 치고 다니고 난리 났어.
진짜로.
진짜
물론 성불을 보면 그렇게도 봐요. 근데 성불이라는 거는요, 그때도 얘기했다시피 신도의 간절함도 있어야 되고 제자가 그만큼 지극정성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신령님이 조상님과 합의를 해서 그 집안일을 돌봐주는데 걸리는 시간이 있습니다. 사람도 하물며 이사를 하면은 이삿짐 정리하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뭐 합의를 받는데 시간이 걸려요. 3일치성이라는 거는 그 신도와 우리 신령님이 합의받는 날이에요, 마지막으로. 그리고 나서 도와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신령님도 새로운 신도가 들어오면은 그걸 돌보실 시간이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기간만큼 인간은 기다려줘야 되고 그러는데 인간 우선 돈이 나가니까 눈에 뵈는 게 없으니까 닥달을 해 제끼지. 그러면서 입으로 옥지서요. 공들인 거를. 그렇게 되면 일이 다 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의심하고 막 그러는 거죠.
이제 이걸 뭐 괜히 했어 말어 이러는 거지. 근데 그건 두고 보면 알 일이고, 실제로는 두고 보면 알 일이에요. 두고 보면 알 일이고, 항상 일을 할 때마다 신도들한테 그걸 제일 먼저 조심시켜요.
말 조심하라고.
아니, 합의되는데 시간이 있으니까 그 시간은 기다려라. 어떻게 보면 그거는 신도한테 주는 숙제예요.
인내하는.
아니지. 그 기간에도 눈에 보이지 않는 나를 믿을래 라는 이런 시험이에요. 맞잖아요. 할머니가 돈 줬다고 살려줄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그 신도의 진실함, 정말 믿는지 안 믿는지, 아니면 믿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쵸. 선생님만 빌기에는 정성이 좀 한 90% 채워진다고 하면은 신도도 같이 한 10%를 같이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계산적으로 보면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수치를 따진다고 하면은
수치를 그렇게 볼 게 아니라 저희 할머니가 항상 얘기해요. 그래서 성불 보면 할머니 주니? 라고. 성불 보면 할머니 줍니까? 내가 여기 건물 몇 억에 팔아주면, 아니 건물이 아니라 아파트 몇 억에 팔아주면 그 사람이 할머니한테 뭐 10% 20% 띄어서 갖고 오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자기가 원해서 일을 부탁하는 거고, 잘 됐을 때도 자기가 덕을 보는 거예요. 나나 할머니는 꼼꼼을 안 떨어지는 거 없다고요. 그러려면 당연히 그 사람도 해야 되는 거야. 남의 일이 아니잖아. 자기 일이잖아. 그렇죠? 그리고 아까도 그때도 얘기했다시피 돈 몇백만 원의 정성도 드릴란지라 그거 하나 못해요? 응. 그런 데서 성부를 빨리 보고 늦게 보고의 차이가 있어요. 응.
그런 건 솔직히 진짜 있어요. 성불을 보는 집은요, 단방에 막 경상도가 어디고 막 제주도 이런 데서 날라와요. 미국에서도 날라오고. 응. 그런 사람 단번에 봐요. 근데 이리 재고 저리 재고 어쩌, 이거 인간의 마음인 거 알아요. 그렇지만 같은 인간끼리도 봐요. 옷가게에 옷을 사러 왔어. 단반에 입어보고 이거 마음에 드네 하고 이렇게 사는 사람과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막 열댓 개를 해. 그래놓고 양말 하나 사면은 점원이 기분 나쁠까 좋을까? 기분 나쁘죠?
그렇죠.
똑같아. 응. 신령님도 그런 게 있어요. 응.